일단은 고생고생해서 맵을 만들곤 있는데 체크포인트가 잘 안 돼가지고. 오늘 뭐해요? 저 지금 몰폰 중이라 학원에서 음, 학원에서 공부하렴. 음, 몰폰하지 말렴. 가서 공부해! 어, 학원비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어! <laughs> 그거 다 부모님들이 피땀 벌, 어, 피땀 흘려갖고 번 돈인데 그걸로 지금 학원에서 몰폰 중이야? 당장 꺼! <laughs> 어디 어디 지금 몰폰한다고 자랑하듯이 어, 채팅치고 있어 어디. 어. 당장 방송 끄세요.